안녕하십니까. 조교사 출신 경마 전문가 허재영 인사 올립니다. 다들 늦게까지 경마하시느라고 피곤하실 텐데요. 일호 경마는 핵심만 짚어서 빠르고 간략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일 호 경마에서도 남들과 차별화된 보다 전문적이고 고퀄리티 예상 약속드리면서 자, 일 경주부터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일 호 경마 승부경주는 이 경주, 칠 경주, 구 경주, 자, 십 경주 총 네 개 경주입니다. 에스엠에스 신청이 안 되시는 분들은 농협 계좌로 이만 원 입금해 주시고 입금자명과 전화번호 콜센터에 자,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서울경마 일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자, 인기마 접전경주. 이번 경주는 선출입 자유로운 팔 번 히어로 골드 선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뭐 두 번 사 착 오 착 오면서 뭐 가능성을 뭐 보여주고 있는데 입상마와 착차 없이 몰려들어온 기록입니다. 이제 뭐 세 번밖에 경주를 치르지 않았고요. 자, 앞으로 보여줄 걸음이 훨씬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순발력이 있는 말임에도 불구하고 좀 직전 뭐 최음에서 따라가다, 따라오다 뭐 끝났는데, 자, 이동하 기수가 이제 이번에 한 번 더 기승 기회를 자, 부여받았습니다. 자, 좀 낫다는 말들은 매주 뭐 승급하는 상황이라 뭐 육 등급 편성은 점점 약해지고 있는 반면에 팔 번 히어로골드, 자, 얘는 걸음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동하 기수가 뭐 초반 조금만 더 적극적인 모션 취해준다면 뭐 여기서 자력으로 입상권 한 자리 충분히 취-, 책임져 줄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상대마로는 자, 추입력 좋은 육 번 컴플리트 파티, 자, 공백기는 있지만 뭐 상태는 전혀 문제 없다는 내용의 구 번 장비 대운, 자, 조교사 직접 조교하면서 좀 칼을 좀 갈고 나오는 일 번 바이롱스타까지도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자, 선출입 자유로운 팔 번 히어로 골드, 자, 중심에 세워놓고 자, 어디로 한방 임팩트 있게 때릴지만 고민하고 있습니다. 서울경마 이경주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일 호 경마 첫 번째 메인 승부처. 자, 상승세의 말들이 몰려있는 난타전 양상입니다. 뭐 일억 원이 고가의, 일억 원이 넘는 고가의 몸값을 자랑하는 육 번 브리도킹 스타를 중심으로 뭐 뒷심 좋은 뭐 칠 번 볼린, 자, 구 번 동키 플레이까지, 자, 세 마리가 뭐 최저 배당을 형성할 말들인데요. 자, 셋 다 놓고 때릴 충만감으로는 안 봐요. 자, 놓고 팔릴 뭐 육 번 브리도킹 스타, 자, 전적에서 알 수 있듯이 좀 말이 좀 싱겁습니다. 매번 강하게 팔리기만 하고, 자, 정작 입상한 적은 단 한 번도 없는데, 자, 비싼 말이니까 뭔가 더 있겠지 하는 좀 막연한 기대감입니다. 뭐 칠 번 뭐 볼린, 구 번 동키 플레이까지도 뭐 해볼만 하긴 한데요. 자, 얘네들보다 더 좋게 보는 자, 말이 출전하는 관계로 자, 이번 경주 일 호 경마 첫 번째 메인 승부처로 지정했습니다.
자, 두 살 때는 다리가 약해서 뭐 조교도 제대로 못했고요. 뭐 당연히 실전에서 성적이 날 수가 없죠. 자, 하지만 이번에는 자, 아팠던 다리 상태가 완전히 회복됐다는 내용이고요. 자, 기습으로 선행까지도 나갈 수 있는 흐름입니다. 뭐 혈통적 거리 적성으로도 천삼백 미터 소화하기 뭐 부족함이 없는 말인데, 자, 이 말이 정상 컨디션으로 돌아왔다면 자, 얘가 앞에서 그대로 버틴다는 결론입니다. 자, 마방에서도 이번에 특히 신경 더 썼고 준비도 잘해서 나오는데, 자, 과감하게 자, 축으로 세워, 축으로 세워놓고 때려보겠습니다. 자, 노림수 있는 축마와 같이 한 방으로 때릴 파트너까지 준비된 첫 번째 메인 승부처. 자, 반드시 적중시키고 기분 좋게 스타트 끊어보겠습니다. 서울경마 삼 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자, 인기마 접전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등짐 가벼워진 사 번 더썸 파이터 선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추입형 각질의 마필로 볼 수 있는데 좀 직전 경주 각질대로 좀 잘 풀어나가지는 못했습니다. 오십칠 킬로그램 최고중 달고 선위권에서 자리도 못 잡고 자, 외곽 무리한 전개 속에서 자, 너무 아쉬운 사착입니다. 굳이 저렇게 탈 이유가 있나 싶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감량기수 기형으로 오십삼 점 오 킬로그램 저부중 달고 나옵니다. 자, 게이트도 잘 받아서 뭐 중위권 안쪽 최적으로 힘 안 배하면서 따라갈 수 있는 흐름이죠. 자, 이상규 기수가 자, 이런 건 진짜 끌고 들어와 줘야 자, 앞으로 뭐 기승기회도 많이 생깁니다. 자, 이상규 기수 자, 내일 좀 말 능력 믿고 뭐 차, 차분하게만 타준다면 이전과는 전혀 다른 경주력 보여줄 것으로 자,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상대말로는 일억 칠천만 원짜리 작년 경매 최고가 마필이에요. 자, 십 번 우승 콩코드 전력이 돋보입니다. 뭐 삼강경주 하나쯤은 노리고 구매한 말인데 뭐 다리가 시원치 않아서 자, 이제 오 등급으로 승급했습니다. 자, 몸값 뽑으려면 앞으로 갈 길이 멀어요. 자, 직전 후참마 압도적인 착차로 이기고 올라왔는데 뭐 혈통적 거리 적성도 뭐 천사백 미터 소화하기 뭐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자, 초반 뭐 자리 선점만 잘해준다면 다시 한번 자, 연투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자, 등짐 가벼워진 사 번 더썸파이터, 혈통적 잠재를 구수한 고가의 마필 십 번 우승 콩코드. 자, 두 마리가 원틀이고요. 자, 승급전 선전했던 칠 번 백룡. 자, 부산 최고용병까지 불러앉히고 설욕전 뭐 단단히 벼르고 나오는 자, 오 번 다실바 기수의 오 번 원평 강자까지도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서울경마 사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자, 인기마 접전 경주. 자, 이번 경주는 선출입 자유로운 오 번 만대로 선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직전 경주 발주가 가장 빨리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붙들고 나오면서 선위권에서 따라갔는데요. 뭐 처음 뛰어보는 천사백 미터 거리가 부담됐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는 레이팅이 꽉 차서 뭐 이 착만 나도 승급하는 상황인데요. 자, 그런 이유로 지금 거리 줄여서 천삼백 미터 출전입니다. 뭐 거리 검증은 나중에 하고 이번에는 좀 확실히 좀 상금을 벌고 승급시키겠다, 승급시키겠다는 자, 십이 조 마방의 강한 승부의지 엿볼 수 있는 대목인데, 자, 오늘 뭐 다비드 기수, 내일 다비드 기수 뭐 선행이든 선입이든 자, 발주 나오는 상황 보면서 유연하게 대처해준다면 다시 한번 연투 가능하다고 봅니다. 자, 상대마로는 자, 선출입 자유로운 육 번 용암 마렌고 전력이 돋보입니다. 소속조 단거리 능력마 한강에이스 동생으로 뭐 혈통적 잠재력도 좋고요. 자, 지금까지 뭐 기대치에 걸맞는 경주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능력에 비해 승운이 좀 없는데요. 천삼백 미터 거리 적응까지 마친 상황에서 자, 직전 이상의 경주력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다. 자, 잠재력 좋은 삼 세 기대주 두 마리, 오 번 만대로, 육 번 용암 마렌고, 자, 두 마리가 원틀이고요. 자, 후차권 말들은 뭐 인기도에 연연하지 않고 좀 당일 내용 좋게 나오는, 나오는 놈들로 자, 야무지게 한번 조합해 보겠습니다. 서울경마 오경주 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 자, 인기마 접전경주. 자, 이번 경주는 순발력 좋은 사 번 제이모션 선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부담 중량도 높았고 선행 실패 후 외곽 무리한 전개를 하면서 졸전을 펼쳤고요. 자, 직전 경주는 또 출장 중에 뜬금없이 편자가 빠지면서 출전 제외됐습니다. 자, 이래저래 안 풀리면서 생각지도 못하게 뭐 사 등급에서 정체돼 있는데 좀 선행 나갈 수 있는 편성에서는 반드시 보셔야 돼요. 자, 부중도 뭐 오십오 점 오 킬로그램 적당하고요. 자, 게이트도 잘 받아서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할 수 있는 흐름인데 뭐 천사백 미터 충분히 버텨줄 것으로 봅니다. 자, 정정희 기수의 좀 파이팅, 파이팅 있는 말머리 기대하고 있고요. 자, 상대마로는 일반 경주로 돌아온 자, 기본기 좋은 자, 아, 기본기 좋은 자, 삼 세 암말 십일 번 글라디우스, 자, 악벽 규정된 구 번 코스모런, 천사백 미터 거리 적응 마친 자, 상승세의 오 번 금악 스타. 자, 정상 출전 주기로, 정상 출전 주기로 돌아오면서 자, 예전 컨디션 회복한 자, 일 번 자, 바람의 검, 자, 이변 가능성까지도 자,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자, 선행 올인 작전으로 나오는 사 번 제이모션, 자, 중심에 세워놓고 자, 내용 좋은 놈들로 야무지게 한번 조합해 보겠습니다. 서울경마 육 경주 국산 삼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자, 인기마 접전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자, 여섯 살의 나이에 뭐 늦바람난 십 번 카우보이 탱고 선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 등급에서 이미 한계가 왔다고 판단이 됐는데 작년 후반기부터 뭐 컨디션이 살아나면서 뭐 삼 등급으로 승급을 했고요. 삼 등급에서도 기복 없이 안정적인 경주력으로 연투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직전 경주는 삼 등급에서 좀 뛴다는 뭐 단거리 강자들이 모두 출전했던 특별 경주였는데 자, 빠른 레이스 흐름에 고전하면서 부진했습니다.
자, 애초에 승부가 안 되는 경주였고요. 자, 직전 경주 성적은 뭐 크게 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다시 일반 경주로 돌아왔는데 지금 강력한 상대마라고 볼 수 있는 구 번 블루레몬, 뭐 팔 번 제이에스 로드, 자, 두 마리 모두 천사백 미터 거리 경험이 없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뭐 천사백 미터 뛰어봤던 십 번 카우보이, 카우보이 탱고를 좀 더 안정적인 축마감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상대마로는 뭐 잠재력 우수한 자, 삼 세 암말 강자죠. 단거리 강자 구 번 블루레몬, 선출입 자유로운 상승세의 팔 번 제이에스 로드, 자, 혼전시 역습 노리는 칠 번 와일드 삭스까지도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천사백 미터 거리 강점 있는 십 번 카우보이 탱고 중심에 세워놓고 자, 야무지게 한번 조합해 보겠습니다. 서울경마 칠 경주 국산 오픈 이천 미터 팔십 이하 레이팅 팔십 이하 스포츠 서, 스포츠 서울배 대상경주, 자, 일 호 경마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자, 이 등급 대상경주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 호 경마 승패를 좌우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승부처. 자, 이 등급에서 뭐 좀 뛴다는 장거리 말들 다 나왔는데 뭐 되는 말들이 너무 많아서 상당히 좀 머리가 아프실 겁니다. 자, 하지만 자, 경주 조건, 경주 조건만 뭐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신다면 자, 이번 경주 누가 진짜 센 놈인지 답은 자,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 이유로 이번 경주 한치의 고민도 없이 일 호 경마 최대 메인 승부처로 자, 지정했습니다. 자, 레이팅 구간별로 끊어주는 자, 별정 비방식으로 치러진다는 점이 자, 별정 비방식, 자, 이번 경주 승부 포인트입니다. 자, 믿고 있는 축마와 후차권 압축까지 자신 있는 자, 일 호 경마 최대 메인 승부처. 자, 이번 경주만큼은 뭐 축마에 대한 구구절절한 설명보다는 경주 끝난 결과로 평가받겠습니다. 자, 최대 메인이라는 타이틀에 걸맞는 후회 없는 승부 약속드리겠습니다. 서울경마 팔 경주 혼합 오픈 천이백 미터 서울 마주협회장배 자, 대상경주, 뭐 국내 최고의 스프린터를 가리는 대상경주입니다. 자, 최근 뭐 단거리 흐름을 보면은 절대 강자가 없어요. 뭐 절대 강자였던 뭐 라운더 파이터가 뭐 은퇴를 했고요. 자, 팔 번 어마어마도 뭐 확실히 예전 같지 않은 좀 안정감 면에서는 조금 불안한 모습입니다. 자, 에스비에스에서 직전 경주, 자, 에스비에스 스포츠배에서 우승했던 자, 육 번 자, 벌마의 스타가 자, 이번에 좀 최고 인기를 모으고 있지만 자, 얘도 자, 전적 한번 보세요. 자, 연투한 적이 없어요. 일 등 왔다, 터무니없이 꼴찌 왔다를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라 좀 절대 강자로 봐주기는 좀 많이 부족하다. 자, 부산일보배에서 우승했던 저 사 세의 젊은 피, 자, 이 번 라운더 포인트가 뭐 올해 뭐 단거리 경주를 평정할 것으로 보였지만 자, 얘도 직전 경주 터무니없이 꼴찌 오면서 실망감을 줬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제가 주목하는 말은 자, 기복 없이 안정적인 경주력 보여주고 있는 자, 십삼 번 썸싱 로스트입니다. 자, 부산일보배 이 착, 에스비에스 스포츠배에서는 삼 착 와주면서 좀 상대마들보다 자, 기복 없이 안정감 면에서는 자, 확실히 낫다고 봅니다. 자, 직전 경주 비록 삼 착이지만 모래 맞고 따라가도 될 수 있다는 뭐 가능성 보여줬다는 점에서 뭐 저는 오히려 더 좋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마방에서도 뭐 직접 많이 아쉬웠는지 자, 전담으로 타오던 이혁 기수에서 자, 박으름 기수 자, 안장이 교체됐는데요. 자, 박으름 기수가 뭐 선입권에서 뭐 차분하게만 타주면 자, 입상권 한 자리 충분히 책임져 줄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상대마로는 뭐 선행만 나가면 자, 무서운 육 번 자, 벌마레스타. 자, 아직 죽지 않았다. 자, 관록에 팔 번 어마어마. 자, 게이트 이점으로 오늘 기습, 내일 기습 선행 승부도 던질 이 번 라운더 포인트까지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자, 안정감에서 돋보이는 자, 십삼 번 썸싱 로스트 중심에 세워놓고 자, 어디로 한방 임팩트 있게 때렸지만 고민하고 있습니다. 서울경마 구경주 혼합 사 등급 천팔백 미터 일 호 경마 후반부 메인 승부처. 자, 엇비슷한 전력의 말들이 몰려있는 난타전 양상입니다. 뭐 오 번 글로벌 매니, 뭐 삼 번 히어 아이엠, 자, 두 마리 최저배당으로 팔려줄 분위기인데 자, 언급한 두 마리 자력으로 이겨줄 수 있는 사이즈 좋은 승부마가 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직전 경주는 뭐 시작부터 잘못되면서 뭐 입상에 실패했는데요. 뭐 정상적으로 경주가 풀렸으면 입상이 문제가 아니라 여유있게 뭐 대가리까지도 쳤을 말입니다. 자, 그런 이유로 좀 이-, 인기도 해서 이번에 좀 살짝 밀려나 있는데, 자, 말 상태 뭐 더 좋아졌다는 내용이고, 자, 능력 기수로 지금 안장이 보강되면서 안정감까지 높아졌습니다. 자, 될 수 있는 말이 뻔히 나와 있는 경주로, 자, 이번 경주 솔직히 뭐 크게 터질 상황은 아니죠. 자, 하지만 자, 이런 경주 임팩트 있게 자, 적중시키면 자, 어설픈 고배당보다 무조건 낫습니다. 자, 이 말, 자, 저의 승부마 축으로 세워놓고 딱 두 방이면 충분합니다. 적중에 대한 자신감으로 붙어보는 자, 후반부 압축 승부처입니다. 마 십 경주 국산 삼 등급 천사백 미터 일 호 경마 마지막 끝장 승부처. 자, 고만고만한 말들이 대거 몰려있는 난타전 양상입니다. 뭐 이 번 퓨리오사, 일 번 시크릿 플레이, 뭐 두 마리 최저배당이고, 대안으로 뭐 칠 번 리버태양, 뭐 십 번 블랙 초콜릿까지 거론되는데, 자, 전부 놓고 때릴 축막감으로는 안 봐요. 뭐 이 번 퓨리오사가 놓고 팔릴 분위기인데 뭐 그래봐야 삼 등급 정체마일 뿐입니다. 자, 문세영. 자, 문세영 이름값으로 좀 과도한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자, 말 자체로는 뭐 크게 신뢰할 수 있는 말은 아니에요.
자, 일 번 시크릿 플레이, 뭐 최근 보여준 경주력은 가장 난데, 가장 낮긴 한데, 자, 그건 오십이 점 오 킬로미터 뭐 저부중 달았을 때 얘기고요. 자, 이번에는 상황이 많이 달라졌죠. 자, 직전 대비 자, 무려 사 킬로미터가 더 늘어서 자, 출전 마중 가장 높은 오십육 점 오 킬로미터, 자, 고부중 달고 나오는데, 자, 고심, 고부중에서는 반드시 자, 검증이 필요해 보인다. 뭐 칠 번 리버태양도 뭐 어느 정도 걸음 다 나온 말이고요. 자, 십 번 블랙 초콜릿, 자, 얘는 좀 거리 적성이 좀 짧아요. 뭐 천이백 미터가 주종목이고 뭐 정작 뭐 천사백 미터에서는 자, 보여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가-, 강하게 팔리는, 강하게 팔리는 인기마들의 자, 불안 요소가 있는 반면에 자, 예전 컨디션 회복하고 나오는 자, 사이즈 좋은 승부마가 준비된 일요경마 마지막 끝장 승부처입니다. 사실 기본기나 잠재력으로 본다면 여기 출전하는 다른 말보다 한 단계 정도는 윗급의 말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작년에 뭐 되지도 않은 뭐 경주들 쫓아다니다가 자, 그때 좀 무리를 많이 하면서 많이 망가져, 망가지면서 정체기가 있었는데, 자, 다리 상태가 호전되면서 다시 한번 자, 상승세 타고 있는 말입니다. 자, 얘가 정상 컨디션을 회복하고 나온다면 더 이상 이번 경주 충마에 대한 고민은 무의미해 보입니다. 자, 능력보다 많이 덜 팔려서 좀 배당 메리트는 덤인데요. 자, 시원하게 한방 적중으로 기분 좋게 일요경마 마무리 잘 해보겠습니다.